누나, 요 집에 있어요. 잠시만. 핑 치킨.
와, 반응 속도 뭐야?
씨. 땄다, 땄다, 뭐야, 씨.
온다. 와우!
어.
와, 존나 잘해.
어, 깜짝이야.
뭐 하세요?
좆됐죠? 뺍니다.
어디?
나이스. 좆됐다. 나이스!
우와,
아, 지렸다.
와, 개지렸다.
와, 형, 나 헤드폰, 형, 잠깐만. 나 좀 살려줄래? 잠깐만. 여러분?
네,
살려줄래요?
네.
형, 나 좀 살려줄래요?
잠시만요.
나 두 번째 기절, 두 번째 기절.
잠시만.
아, 두 번째 기절이야?
아, 두 번째요?
아, 아닌데?
구라죠?
<laughs> 우리 인성 봐. 아, 두 번째 기다리야? 이러고 가. <laughs>
십자 쪽에 기절 많아요.
기절은 많지. 하지만 니 킬은 없어. 이거 봐, 이거.
와.
자, 두 번째. 온다.
아, 이거.
자, 두 번.
또 온다.
하나 더 온다. 둘 온다. 내 앞에.
오른쪽 봐. 하하하, 이 형 보소. 와, 와!
와, 나, 와. 야!
<laughs> 와, 대박.
와, 이 형 뭐야?
아, 방금 지렸다.
진짜 슈퍼 세이브다.
에바야, 누나, 제발, 제발.
어딨어?
개피, 개피. 백지 다 맞췄어. 나이스.
됐어.
백지 다 맞췄어. 백지 다 됐어.
됐어.
나이스.
뒤에 있어?
나이스. 보고. 잠깐만.
이게 바로 간라이펜이고요.
와, 지랄?
와.
<laughs> 지랄하네.
지랄.
와, 실화인가 이거?
매우 앞에 있다. 형 바로 앞에.
어? 나 떨어졌어.
오른쪽으로 내려간다.
씨발.
내려간다. 형 오른쪽으로 내려가요.
와, 나 떨어졌.
65. 연막 뒤쪽으로.
여러분들 저 지금 백은 못해요.
오케이.
떨어졌어요.
떨어지는 건 실화냐? 그거 좀 냄새 나는데?
내 앞에.
와.
부트캠프에서 쏜다. 나 부트캠프에서 쏴요.
아, 잠깐만. 나 오면 살려.
아, 나 왜 떨어져?
우리 앞에 팀 끝이야. 응.
아,
앞에 팀 끝났어요, 형?
응, 끝났어, 끝났어. 죽였어, 죽였어.
아, 형 세 번째구나.
야, 세 번째 뭐야. 나이스.
<laughs> 아니, 씨발. 벌써 세 번째라고?
나 싫어요. 떨어진 거.
부트캠프에서 상처만 받았지. 와, 존나 많다.
바우형 다리는 100만 불짜리,
아가리야, 아가리. 존나 많아, 아가리에, 씨.
100만 불짜리 다리.
잘한다, 잘한다. 마당 들어갔다.
살아있는데.
일로 와, 와야, 일로 와. 와야, 빨리 와.
그냥 여섯 살려요.
<laughs> 빨리 와.
살리면 돼요, 살리면 돼요.
문 닫기야 돼, 문 닫기가. 거기 있으니까, 니가.
아, 이
아!
까비.